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이유로 해고되었다면 법적 대응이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근로기준법 제26조는 해고가 정당한 이유 없이는 부당하다고 규정하며 거짓말 탐지기 결과는 법적 증거로 인정받기 어려워 해고 사유로 정당성이 약합니다. 사측이 조사를 강요했다면 근로자의 동의 여부가 쟁점이 됩니다. 동의 없이 진행되었거나 결과가 부당하게 활용되었다면 부당해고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또한 노동법상 해고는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이유가 필요하며 거짓말 탐지기의 신뢰도 논란을 감안하면 이를 근거로 한 해고는 정당성을 입증하기 어렵습니다. 대응으로는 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하거나 법원에 해고 무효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승소 시 복직과 임금 보전이 가능합니다. 다만 증거를 확보하고 변호사와 상의해 사측의 절차 위반 여부를 입증해야 합니다. 조사가 근무 태도와 무관한 사유로 강행되었다면 승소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법적 대응은 충분히 가능하며 준비가 중요합니다.